네 안녕하세요. 서포라이 코인 속보입니다 녹화 진행 현지 시각 2025년 2월 21일 금요일 오후 3시 30분입니다. 자 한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비트의 작은 움직임에도 시장이 크게 요동치면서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려운 시장인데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저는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지 수익률은 어떤지 투명하게 공개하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2월 19일 이번 주 수요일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바운스토큰. 자 제가 설명 드린대로 보시다시피 현재 시나리오대로 잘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최소 9% 수익을 확보하신 겁니다. 추가적으로 어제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은 정보방 종목 s t p 또한 14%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정보방은 실시간으로 운영하다 보니 급등 나올 코인들이 포착되는 즉시 바로바로 바로 정보방에 공유드리며 해다 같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는 즉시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주말간 급등 나올 코인들의 모든 정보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누구든지 무료로 입 입장 가능하시고요 입장하셔서 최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될 종목은 바로 헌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말간 급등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헌텀 4시간 봉으로 먼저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시기도 쉽도록 미리 이렇게 빨간색 추세선을 그어드렸습니다 이 패턴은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라고 하는데요 이 패턴의 특징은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꾸준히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최근 캔들을 보시면 여기 하단 추세선의 지지를 받고 보라색 200일 이평선의 위쪽으로 올라와 안착해주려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안정적인 흐름이 이어지는 것으로 보아 현재 수렴의 끝자락에 다다른 컨텀은 이제 곧 위쪽으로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자 그런데 컨텀의 상승 단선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데요자 집중해 주세요. 더큰 흐름을 보기 위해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컨텀은 12월 초에 팔처럼 매물대에 저항을 맞고 크게 하락했는데요. 가격이 크게 빠지면서 개미들을 공포에 몰아넣었지만 작년. 7월부터 두터운 매물대로 작용하던 여기 4천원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또 하나의 대칭형 삼각수련 패턴이 형성되어 있는게 보이실겁니다 자 보시면 4시간봉에서의 빨간색 짧은 삼각수련 그리고 일봉추세에서의 주황색 큰추세 삼각수련까지 무려 2개의 삼각수련 패턴이 형성되어는데요 심지어 2개의 수련 모두 현재 끝자락에 닿다는 상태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슈팅이 나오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수 있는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일봉에서의 파란색 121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해주려는 안정적인 흐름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위쪽 방향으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월등하게 높아진 거죠. 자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눈에 띄는 대량의 매수 거래량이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잘 보시면 주가가 상승할 때의 매수 거량에 래 비해 하락할 때의 매도 거량은 래 지금 현저히 다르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만든 가짜 하락의 전형적인 모습인데요. 즉 퀀텀에. 가격을 주도하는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끝마치고 수렴의 끝자락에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란 것을 알수 있는 거죠. 자, 그럼 결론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이 모든 단서들 토대로 여기 6천 원 부문까지의 폭등 수익은 가볍게 노려볼 수 있겠고요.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여 들어온 양봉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여기 8천 원 부문까지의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단기 폭등을 앞둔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다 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말씀드 있 것처럼 어마어마한 폭증 잠재력이 있는 퀀텀의 주말 대응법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함부터 빠르게 입장하실 바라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타점이나 다양한 정보들 가볍게 구경부터 해 보셔도 좋습니다. 그건 오늘 영상은 퀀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